그래서 레위 지파의 사람들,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율법을 가르쳐서 배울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하고, 이제 하나님 말씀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지식까지도 방백들을 통하여 전하여 가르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그런 거죠. 그 앞에 어떤 리더에 의해서 맹목적으로 그냥 쫓아가는 어떤 그런 국민의 모습이기보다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알고 또 지식도 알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주체적 예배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예배하니까, 왕이 예배하니까 그냥 가야 되나 보다라고 그냥 따라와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 예배자가 아니라 스스로 알고 결단한 가운데 예배의 주체가 되어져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삶에도 주체가 되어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여호사밧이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잘한 내용이었고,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또 많은 예배와 제물을 드리며 헌신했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우상을 이제 무너뜨리는 그런 이제 결단들이 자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뭘 주셨어요? 네, 두려움을 주셨어요. 두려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어떻게 보면 이제 여호사밧과 싸움을 붙여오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예전에 어르신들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싸움 뭐 제일 잘하는 싸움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제일 잘하는 싸움이잖아요. 그러니까 워낙에 하나님이 강하게 그런 면모를 만들어내 버리시니까 아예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이제 탐내지도 못하고 접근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도 마찬가지고 유다 나라에서 굉장히 강성했을 때의 모습을 보면 원래는 그래요. 이제 국경 지역이 있었잖아요. 국경 지역. 국경을 지키는 군사들이 아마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 유다 같은 경우에는 절기가 되어지면 모든 남자들이 다 어디로 와야 돼요? 다 예루살렘으로 다 들어와야 됩니다. 그 이 모든 남자다라고 하는 것은 예외가 없이 전국에 있는 모든 남자가 그냥 진짜로 다 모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국경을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이 그냥 전부 다 철수해가지고 예루살렘 안으로 다 들어옵니다. 근데 신기하게 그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있을 동안에는 그 어떤 누구도 쳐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건 어떻게 보면 이방 나라, 뭐 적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전체 남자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 있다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이걸 이스라엘과 유다를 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좋은 기회잖아요. 기회. 근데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쳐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군사의 어떤 조건이나 이런 상황 때문이 아니라, 자, 그 시기 가운데는 하나님이 쳐들어올 수 없게끔 그들 마음에 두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사밧 시대에도 물론 어마어마한 이제 군사들이 준비되어져 있긴 하지만 하나님이 이방 나라에게 두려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예 싸움을 걸어오지 못하도록 아예 미리 막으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의 시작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11절을 보니까 사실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통일왕국 시대에서부터 이미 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철천지 왼수예요. 그냥 계속 괴롭혀왔던 그런 나라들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나라가 오히려 이 지금 여기 말씀을 11절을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조공을 바치려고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공식적이지 않지만 그 나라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은 여호사밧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가지고 나오는 그런 모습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으로 조공을 바치기도 하고, 자, 아라비아 사람들도라고 나와 있어서 이 이스라엘의 이제 어떻게 보면 에돔 지역, 그러니까 에돔이라고 하는 지역에 더 밑으로 내려가면 거기가 이제 아라비아 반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쪽 지방에서 굉장히 먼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짐승떼들, 이게 순양과 순염소 7,700마리, 7,700마리 이렇게 이제 갖다 바쳤습니다. 그래서 771이 이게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이게 뭐냐면요, 그 성경에 보면 소위 말하는 완전 숫자들이 있어요. 완전 숫자들. 그래서 첫 번째 완전 숫자는 3이라는 숫자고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3 하면 완성되어 있다라고 해서 3이라는 숫자. 그리고 7이라는 숫자가 이제 또 완성되어 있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10이라는 숫자도 완성되어지는 숫자인데 오히려 10보다는 12라고 하는 숫자가 오히려 더 완성 숫자로 이렇게 이제 간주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7,700마리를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떻게 보면 할 수 있는 최대의 어떤 그런 이제 상징적인 어떤 그런 모습으로서의 조공을 바쳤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그래서 절대적인 뭐 충성, 어떤 그런 것을 의미하면서 이 여호사밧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어떤 이방 나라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12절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해지는 가운데 유다에다가 자, 뭘 만들기 시작했냐면 견고한 요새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이 요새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이제 전쟁이 일어났을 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에 용이하도록 하기 위한 성의 어떤 구조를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아직 전쟁이 일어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아무도 쳐들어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미리미리 철저하게 전쟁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자, 뭘 또 쌓기 시작했냐면 국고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자, 이 국고성은 이게 영어로 보면 store cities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도시 자체가 그냥 역할이 뭐냐면 저장을 위한 도시예요. 저장을 위한 도시. 아, 근데 제가 이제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아사라고 하는 전에 아버지가 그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왔을 때 아람에다가 어떻게 뿌렸어요? 모든 창고에 있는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까지 보물들까지 다 내줘서 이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을 때는 사실은 어떤 상태로 왕위를 물려받았느냐면요, 되게 가난한 상태로 왕위를 물려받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미 있는 창고들마저도 텅텅 비어있는 상태에서 왕이 된 거죠. 자, 근데 지금 이제 하나님이 여호사밧을 강하게 만드시고 이제 복을 주시고 어떻게 보면 주변에서 이제 조공도 바치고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니까 점점점 이 여호사밧이 부자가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어있던 창고도 이미 다 채워졌고요. 자, 어떻게 됐어요? 이제 더 채워야 할 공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국고성 같은 것을 다시 또 짓게 되는 상황이 되어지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냥 복을 주시면 회복은 금방 되는 것 같아요. 다 잃어버려도요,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부어주시면요, 금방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면요, 그냥 다 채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심지어 창고를 다시 또 지어야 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이 금방금방 채워주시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물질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여러분 보면 내가 버는 돈 가지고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물질에 대해서 오히려 이게 버는 돈 가지고 막 이렇게 애를 태우기 시작하면 결국은 어떤 상황이 되냐면 내가 점점 물질에 이렇게 노예가 되는 것처럼 묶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물질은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도 하고 채워주시기도 하고 공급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먹을 것, 스스로 먹고 마시고 입을 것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은 누가 하는 거래요? 예, 하나님을 모르는 아버지가 없는 고아와 같은 이방인들이나 하는 걱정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에 대한 것들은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니까 알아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채워주시는 모든 물질에 대한 것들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그냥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있고 없고라고 하는 것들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너무 매여 있지 마시고요, 하나님 필요하면 채워주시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물질에 묶여있는 자가 아니라 뭐 이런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 그리고 사실 우리 그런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도 자기 돈 가지고 사업하지 않더라고요. 남의 돈 가지고 사업하고 그리고 자기가 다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주식이 그거거든요. 자기가 가진 돈이 없으니까 뭐 하는 거예요? 예, 주식으로 남의 돈을 다 끌어모아 그거 가지고 사업하더라고요. 네, 하나님은요, 그분의 일을 하시는데 이만큼 이만큼 해가지고 그렇게 어렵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모든 재물과 물질이 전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국고성도 짓고요. 유다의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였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 보니까 약간 느낌이 어느 때의 느낌처럼 느껴지냐면 솔로몬 때의 느낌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이제 왕이 되고 나서 여러 성읍들과 국고성과 이런 것들을 막 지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나라가 굉장히 부요함과 더불어서 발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돈이 없고 사람이 없으면요, 이런 성읍 자체가 건설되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발전하는 도시들을 가보면요, 계속 공사들이 계속 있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시다시피 여기 한강 신도시에 저희 교회가 불과 3년 전에 왔거든요. 3년 전에 9월 말에 왔으니까, 그러니까 3년 전에 왔는데 그때만 해도 지금 이 구래동 쪽에 상가가 제가 기억하기로 한 4개인가 5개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상가, 이게 건물이 한 네다섯 개? 와, 근데 지금 몇 개인가 셀 수도 없잖아요. 거의 다 들어와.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 이게 건물 하나에 얼마씩 할까요? 이게 어마어마한 재정이 들어가면서 이걸 짓는 사람, 또 여기에 또 살아갈 사람들, 그러니까 이 건물들이 지어지고 성읍들이 지어지고 국고성이 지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이 유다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부요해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고 있고 얼마나 많은 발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들이에요. 그냥 집 짓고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 가운데 자, 이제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는데, 예루살렘에 용사를 두었는데 라고 이제 나와 있어요. 근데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그리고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 으뜸인 사람 누구 해놓고서 몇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이 숫자만 해도요, 장수 한 사람이 거느리고 있는 숫자만 해도요, 불과 몇 대 전에 이 유다 전체가 거느리고 있던 숫자 정도의 군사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지금 보면 첫 번째 아드나라고 하는 사람은 30만 명이에요. 불과 몇 대 전에만 해도 북이스라엘하고 싸웠을 때 유다가 몇 명 데리고 나갔었냐면 40만 명 데리고 나갔거든요. 근데 이게 40만 명 데리고 나간다. 지금 이 장수 한 사람이 데리고 있는 군사가 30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으뜸인 것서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내려가는데, 그 다음 여호하단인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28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누구예요? 아마시아라고 하는 사람은 20만 명. 그 다음에 엘리아다라고 하는 사람은 20만 명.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호사밧, 왕하고 이름이 좀 똑같은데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또 사람은 18명이에요. 그래서 이걸 다 숫자를 세어보니까 유다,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보면 13절이니까 예루살렘 안에 있는 군사만 몇몇 명이에요. 이게 116만 명이에요. 이거 어마어마한 군사. 이게 군사 한 사람이 군대로 세워진다라고 했을 때, 자, 일단은 애를 많이 낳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유다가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군사를 뭐 로봇가 아니잖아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 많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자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잠깐 생각해 보면 출애굽할 때 남자의 숫자가 몇 명이었어요? 그럼 70만 명이었어요.
그렇죠? 저 기억 맞죠? 아침에 70만 명. 그리고 뭐죠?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러 들어갈 때만 남자의 숫자가 70만 명. 그래서 대략 여자와 노인들과 아이들까지를 다 합치면 아마 뭐 150만 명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유다만이에요. 지금 북이스라엘은 따로 떼고 유다만 생각을 했을 때 더군다나 예루살렘 안에 주둔하고 있는 군사만 116만 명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이 여호사밧에게 얼마나 복을 주셨느냐. 전쟁이 없기 때문에, 나라가 평안하기 때문에 그냥 애들을 계속 낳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애 하나 키우기가 얼마나 힘든지 이때 당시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애를 얼마나 순풍순풍 잘 낳는지, 그리고 애 하나가 낳으면요, 이게 이제 먹고 키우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재물이 들어가는데, 재정이 들어가는데 이 가정들이 그걸 대체적으로 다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남자들 가운데 군사가 되어질 또 사람들, 그리고 군사 한 사람이 입어야 할 갑옷과 챙겨야 할 무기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에 함께 모여가지고 주둔하는 가운데 먹는 음식이 얼마나 했겠냐는 거예요. 이 116만 명이요. 그러니까 이 나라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큰 복을 주셨느냐. 평안함과 더불어 부요함과 더불어 안정과 더불어서 이 모자라는 게 없이 어마어마한 게 지금 채워주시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진 비결이 무엇이었느냐? 여호사밧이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자기가 말씀을 지키려 했을 뿐만이 아니라 백성들마저도 말씀에 스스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이러한 지혜로운 노력들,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예 작정을 하고 이 여호사밧을 축복해 주시려고 이렇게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하여 저는 무슨 느낌이 드냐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사밧에게 대놓고 축복하시는 것을 통하여서, 자, 내가 작심을 하고 축복을 하면 이렇게 이 나라가 복을 받을 수 있다, 이 왕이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예를 들어주시면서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 주변의 나라들과 더불어 이 말씀을 기록하여 우리가 읽고 있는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작정을 하고 축복을 하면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의 마음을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자, 19절에 보니까 이는 다 왕이 모시는 자여 이외에 또 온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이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저는 보세요. 진짜 예루살렘에만 116만 명이고 그 외에 유다에는 모든 성읍들마다 또 다른 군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 어쩌면 아마도 솔로몬 때보다도 훨씬 더 많은 군사를 둔 강력한 나라로 세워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작정을 하시면 이렇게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네가 다른 것을 자꾸 의지하지 말고 나만 한번 의지해 봐라는 거예요. 나만 한번 의지해 봐라. 그러면 내가 이렇게까지도 복을 줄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지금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 여러 가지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도 많이 있고 노력해야 될 것도 많이 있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어떤 원인과 어떤 계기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정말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이런 노력들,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아예 작정을 하시고 부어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거. 오늘 하루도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말씀에만 순종하기 위한 노력들로 말미암아 여러분 여호사밧처럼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복을 못 받으라는 법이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정들과 우리 모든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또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